아니야, 이거 잘 죽는데 잘 버텨줘. 적절한 곳에 있어. 응. <laughs> 이제 뻔뻔 말 못한다. 놀리자. <laughs> 약 올리자.
응?
뻔뻔 말 못해, 쟤.
아,
약 올리는데. <laughs> 괜찮아, 실제 안 보는데. 상관없대, 별가. <laughs> 뭐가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상관없대. 음, 이거 완전 공생전인데? 어, 나 애들 애들 보고 있어.
나는 골고루 보고 있어.
음, 저 한 장도 그거 가긴 하는데, 음. 어, 끌려가. 해도 내가 보면 죽어. <laughs> 하여튼 내가 보면 죽어. 내가 보면 죽어. 희한해.
린 들어간다. 다 땡기겠다. 이야.
내가 다 땡겼다.
린 잘 땡겼네.
응. 어우, 어우, 몰랐어.
린이 잘 봐주네.
아, 아. 왜, 왜 우승이야, 이 팀? 착하는, 착하는 진짜 올, 올 연승 팀이야. 어, 어, 올 연승이야.
야, 린 노장이, 노장 너무 오네. <laughs>
완전, 아까 영감이도 그랬어. 완전 극강.
아, 노장 너무 토 나와, 진짜.
응.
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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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
에드워드 레옹님이 무조건 이근 삼원 아니었냐고 묻는데?
영검이도 노장,
어.
노장 너무 암 걸려. 아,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그게,
생각만 해도.
저쪽에서도 그 얘기하고 있는데, 너 그거 해야 될 거 같아. 귓말로 얘기해줘야 될 것 같은데? 에드워드님이 이건, 이근 삼원 아니었냐고 그러는데? 응, 그래.
예.
어.
예.
야, 원래 이거 정해주는 게 이- 무조건 이근 삼원으로 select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어, 누구, <laughs> 우리 여태까지 그, 그렇게 하는 줄 알고. 어. 아. 그러니까, 그래, 그걸 몰랐어.
아, 마무리가 안 되네.
그, 당연히 이근 삼원인 줄 알고. <clears throat> 잘했어, 잘했어. 응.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이번 까야 되는데.
그냥 뭐, 적당히.
어우, 엘리 운전 잘해.
어.
<laughs>
애들이 체인 안에 바로 들어간다.
아, 하드스킨 저렇게 생긴 거구나.
너무 착한 사람이 착한 사람. 죽지 않았는데 피가 딸피야. 추워서. 아니야. 레이드 낀 사람 좀 있어. 응.
얘도 많이 깨졌어. 두 명의 하드킹이 끼고 있네. 효토이랑 에이틀.
낚시가 나. 저 뒤에 쪼르르 쫓아오는 거 봐.
응, 다 같이.
비- 저기도 낚시하는 분들?
아, 아, 아.
너무 들려.
예, 형님. 여보세요?
들려요?
대리 형. 이게, 원래 대회에서도 승자조 올라온 애들은 일 패도 안 했잖아요. 근데 패자조에서 올라온 애들은 승자조 올라온 애들한테 이제 한 판 지고 올라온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야구 경기나 그런 거에서도 승자조에서 노패로 올라온 팀은 일 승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세 판 한다 치면은 일단 한 판, 승자조는 한 판만 이기면은 이 대 영으로 이기는 거고,
아니, 근데 이거는 단판승이잖아. 아니, 근데 단판승이잖아, 지금.
예, 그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단판승이야. 그러면, 그렇지.
규칙을 이렇게 했으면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원래 에프엠은 그렇다는 거죠. 아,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너무 팀이 많아서. 예. 어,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려고. 음,
응.
저희 근, 근탱이 없었어요. 에? 근데 못하니까 <laughs> 문제죠. 그니까 적팀 캐릭터를, 휘절 캐릭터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다이무스 하는 사람은 있는데, 히카나, 그런데 막 레이튼하거나 뭐 호타루 이런 거 적진 와해시키는 캐릭터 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적팀은 풀, 적팀 원딜은 프리딜러인데 저희 팀 원딜은 적팀 근한테 개처맞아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었어요. 오더 오더도 못 내리겠더라고요.
네. 어, 예, 예. 예.
지금 완전 풀팟 원래대로 갔던 팟이 있어? 다 한 명 이상씩은 바뀌지 않았어?
저희 팀 두 명 바뀌었어요.
어. 다, 다, 그러니까 한 달 있다 안 하니까 다 바뀌었을 거야, 아마. 그, 원래 짰던 팟으로 가는 팀 없을걸?
네, 그래,
응.
그러니까 금요일 점심시간 지나고 회사에서 일하면서 조합을 다 짜왔단 말이에요, 제가 머릿속으로.
응.
근데 딱 갑자기 딱 도착하니까 다 바뀌어 있는 거예요. <laughs> 어, 근데, 아, 차크팀 너무 센데?
조합 좋아.
아니, 저 플로톰? 저분도 잘하고, 차카도 잘하고, 그 다음에 저 조님도 잘하고, 나이를 몰라서.
응. 야, 급하게 들어오는 거야, 얘가.
어,
한다고 해서 이제 당일날 지금 된 애들이란 말이야.
음, 네. 미치도 잘하잖아요. 네.
한번 또 봐야지.
오, 레옹 형네가 이겼다.
와. 아니, 쉬면서 너무 쉬었나? <laughs> 얘 리듬이 흐트러졌나? 원래
아니, 이게, 게임이, 이게 사이퍼즈가 말리면 말려서. <laughs>
토토야, 이거?
무섭다, 무서워. 토토야, 토토.
토토야? 나, 내가, 내가 신고할 거야. 어. 아니, 한타가 잘했어.
빅터가 딜을 진짜 잘한다.
레옹 형이 잘해.
에드워드가 진짜 이분이, 아까 클리어 했을 때 졌는데, 빅터 맞고 나서 진짜 승승장구다, 지금.
어.
힘들어. <laughs> 나 이거, 녹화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
와, 그걸 진짜 혼자서 하면 진짜 힘들겠다.
와, 나이스다. 그렇지.
음, 레옹, 레옹 형이 진짜 잘하네.
오.
아, 와, 근데 맞아도 안 죽어.
아이고.
이게, 저, 평소에 같이 하던 파티가 아니니까 성향을 몰라서 오더 내리기도 참 뭐하고.
딜이 안 깎여. 어. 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팀이 피지컬이 좋은 팀이 이기는 것 같아요.
너 비트고 한 거야. 어.
끝났다.
어, 끝났네.
끝났어. 착한 애가 좋네.
그러니까 저쪽에 휴톤 있잖아. 네, 안녕하세요.
어.
진짜 잘해요. 안녕하세요가 다 만들어낸 거예요, 이거.
잘 죽는데 타이밍 잘 만들더라, 진짜.
진입해서 저 원딜들이 딜을 못 넣게 진짜 잘 만들어요.
응, 잘 잘라주더라. 잘 죽는데,
아, 그리고 저렇게 들어가서 저렇게 해주는데 또 나머지 근 하나가 레이튼이잖아요.
응, 응, 맞아.
레이튼이 또 원딜 묶기가 진짜 좋은
아이고.
애들 잘 잘했다.
캐릭터라서,
어, 저기 나와야 된다.
예, 그 다음에 레옹 형 원딜에서 주축으로.
잘 잘했다. 어, 레이튼 죽겠다. 물러서 안 나와준대.
태규 누나도 핵 잘 쏘던데?
어, 애들 잘하지.
악마다, 악마. <laughs> 또 잡았어.
레이튼이 뻐기기 진짜 좋아.
어, 잘 빼냈지.
스텝이랑, 스텝이랑 저거 뭐지, 썬더클랩이 있어가지고.
응. 잘, 근데 이거 호자, 호자 패키가, 이제 트루 패키겠다. 트룹은 좀 유리했다.
이번 세 번째 트롭이라서. 근데 문제는 이제 소신하고 소타가 없다는 거.
뭐가 나오냐에 따르지.
뭐가 나와도 이게,
그 좀 힘들긴 해. 랩차도 지금 뭐, 전,
이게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호자 없는 게 커, 사실.
전진아, 에?
중계, 아프리카에.
아, 예, 싫, 아, 싫어요.
자꾸 나는 죽는, <laughs> 죽는 것만 찍어서. 아니, 끝나도 전지 있어도 못 들어오지. 아니면, 뭐지, 나가서 마무, 너는 나가든지 내가 마무자 찍을게. 아, 피씨방이지?
아, 이거 진짜 아쉽다. 이거 전지든 사람이 이거 철거반 올리면서 시야를 확장시켜야 되는데 너무 쫄아 있어요.
어, 위축될 수밖에 없어.
핵이에요.
아, 안 와야지, 그때. <laughs> 아, 저 화이팅!
응? 뭐?
저 화이팅!
나 뭐? 나 중계시킨다고? 왜? 보돌아! 얘 어디 갔어?
<laughs> 도망갔다.
이런, 이씨.
아니, 그게 웨슬리가 오십오 렙이고, 저, 저, 뽀뽀 형, 웨슬리 한 번만 비춰주세요. 맥시마 아니에요?
아니야, 맥시마 아니야.
웨슬리, 웨슬리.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삼 장 이모에다 이목거리 삼십이면은 뭐, 거기에다 리나 삼십이 렙밖에 안 돼가지고.
오, 지뢰 잡았어. 어, 핵이 잘해.
내가 아쉽다.
엘리오트.
얘 끝났다 가. 진짜, 얘 역전승이다. 아니야, 초반에 안 지고, 중간에 졌어. 강북